치료멸치피디입니다. 오늘은 아 드디어 왔습니다. 여태까지 잘 참고 있었는데 아 이거 필카 <laughs> 구매하는 병이 또 도졌습니다. 자, 일본에서 건너왔는데요. 저번에도 이베이에서 필카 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번에 구매하면서 묶음 배송을 어떻게 하는지도 좀 알게 됐고 관세에 대한 것도 알게 돼서 이베이에서 필름카메라 저렴하게 사는 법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관련 영상도 추후에 업로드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언박싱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제가 이 관세를 생각을 못했어요. 이게 미국에서 구매하는 거는 이백 달러 이상, 그 외 지역은 백오십 달러 이상 제품을 구매하면 이 관세를 내야 됩니다. <laughs> 아, 이거 구매하실 때 참고하실 거 백오십 달러 이하로 배송비 포함입니다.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주소를 정확히 잘 적어 주셔야 이제 차고, 배송 착오가 없으니까 네이버에서 영문 주소 검색하셔서 작성하시면 돼요. 아, 진짜 많이 샀죠? 자, 일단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개입니다.
오우! 하나씩 뜯어볼게요. 자, 야스, 야스. 이 녀석은요, 이 이오에스 육오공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어요. 그거랑 같은, 예, 카메라입니다. 근데 지금 우와! 아니 이렇게 깨끗해도 되는 거야? 세상에. 야, 진짜 제가 늘 구매하는 그 판매자한테 또 구매를 한 건데, 야, 진짜 언제나 이렇게 받아보면은 정말 만족스러워서 이 언박싱이 제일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중고니까 이런 흠집들은 좀 있습니다만, 야, 굉장히 상태 좋아 보여요. 자, 얘 같은 경우는 마크로 렌즈가 달려 있어요. 근데 마크로 기능은 작동을 하지 않는다고 이제 설명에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저렴하게 살 수 있었고, 굳이 마크로가 아니어도 뭐 칠백에서 삼백 밀리미터 망원 렌즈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필름 카메라보다 좀 메리트가 있고, 꼭 이 마크로 기능을 사용을 안 해도 네, 괜찮을 것 같았어요. 뭐, 뭐 가격이 비싸면은 꼭 있어야 되겠지만 그만큼 저렴했기 때문에 렌즈와 같이 예, 구매를 했습니다. 얘 역시 이에프 마운트이기 때문에 다른 렌즈들도 호환이 가능한 거 저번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었죠. 자, 이오에스 육오공이었고요.
자, 올림푸스입니다. 얘 너무 이쁘게 생겼다. 요렇게 열리는 타입인데, 어, 플라스틱 재질이네요. 일단은 필름 여는 데가 여기 있구나. 동묘에서 판매되는 그런 필름 카메라 제가 많이 봤잖아요. 걔네들보다 상태가 훨씬 <laughs> 좋아요. 뭔가 이렇게 한번 뭐 사용한 흔적들은 분-, 분명히 있지만 한번 이렇게 깨끗하게 닦은 느낌도 들고, 그리고 뭐 흠집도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이거는. 네, 이렇게 어, 에이에이 건전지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에이에이 건전지 아주 좋아요. 뒷면에는 배터리가 다른 게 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요거 자, 뭐 자세히 한번 나중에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은 이런 일회용 필카 똑딱이 느낌인데 그거보다 살짝 고급진 느낌? 음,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보다 또 묵직하고, 어우, 굉장히 이쁘네요. 이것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어, 캐논 오토보이 텔레. 이야, 제가 예전에 그 아는 그 지인분이, 아저씨가 예전에 가지고 계시던 거를 거-, 팔아달라 해가지고 한번 써보고 테스트 해보고, 어, 판 적이 있어요. 그래서 써본 제품인데, 아, 진짜 기가 막힌데? <laughs> 나씨, 이래도 되는 거야 진짜? 와, 와. 아, 소프트 렌즈도 굉장히 약간 오염이 없고, 네, 깨끗합니다. 요렇게 온오프하는, 예, 특이한 방식이죠. 요렇게 특이하게 소프트 렌즈가 있는, 예, 오토보이 텔레고요. 지금 건전지 자체는 다 없, 없죠? 그럼 얘는 건전지를 어디에서 넣더라? 아, 여기 나사를 풀어야 됐었다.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 나사 두 개를 풀어서 이제 건전지를 넣어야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오토보이 텔레고요. 이거 저번에 올렸던 이베이에서 샀던 영상 있지 않습니까? 그것들보다도 상태가 다 좋은 것 같아요. 자, 얘는 캐논 오토보이라는 녀석이고요. 아, 역시나 기본적으로 이런 렌즈들 안에 것들은 다 이렇게 해서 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런 흠집들이 남아있는 거 아닌 이상 굉장히 깨끗하고, 오, 요거 뭐야? 오, 요 옆에 이렇게 리모컨, 리모컨으로 셀프 촬영할 수 있는 게 있네요. 이렇게 옆으로 달려 있어요. 야, 요거 시-, 신박합니다. 자, 그리고 틸트? 틸트라고 이게 뭐지? 뭐 요런 게 있네요. 요거는 이제 건전지 넣고 작동해보면서 이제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오, 좋아. 너무 좋아.
자, 이 녀석은 코니카. 약간 이렇게 여기 앞에가 이런 게 있어서 좀 신기하게 생겼죠? 얘는 다른 지금 온 제품들에 비해서는 좀 뭐랄까 깔끔하진 않아요. 어, 약간 안에는 뭐, 뭐 준수한 편이긴 한데, 네. 지금까지 보셨던 것과 비교를 하면 조금, 예, 오염이나 이런 게 좀 많다. 뭔가 눌리고 이러는 것도 조금 조작감이 썩 좋게 느껴지진 않네요. 지금 첫 느낌으로는. 그리고 얘 문 여는 게, 어, 처음에는 조금 거시기 했는데 지금은 잘 되네요. 방수 카메라인가? <laughs> 생긴 게 약간 그렇죠? 예. 예. 얘는 여기를 돌려서 이제 돌려서 하는 거고, 투씨알 파이브가 들어가는 녀석이네요. 자, 이 녀석 올림푸스입니다. 올림푸스 에이에프엘티라고 써있네요. 얘도, 어, 전반적으로 준수한데 뒤에 조금 여기 오염 상태가 조금 있긴 합니다. 네. 열어보면 요렇게, 어, 이것도 준수한 편이죠. 뭐 깨끗한 편이에요. 여기 약간 깨끗한 편인데 지금 앞서 봤던 요거랑 요거 <laughs> 상태가 너무, 얘가 너무 깨끗해서 지금 조금, 예, 그래 보이네요. 어, 이렇게 건전지 들어가는 곳이 있고요. 온오프가 여기서 이렇게, 네, 됩니다. 이것도 약간 느낌은 똑딱이 느낌이네요. 뭐 똑딱이 카메라죠. 똑딱이 카메라인데 일회용 필카 느낌이 조금 많이 나요. 잘 만든 일회용 필카라고 해야 되나? 예. 얘가 생각보다 너무 좋고, 얘는 제가 사진으로 봤던 거에서 이제 실물로 봤을 때, 그리고 이런 묵직함이나 만져봤을 때의 느낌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는 약간 저렴이 카메라 느낌이 조금 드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와우. 자, 오늘 이렇게 카메라 여섯 대 구매를 해봤고요. 야, 요 녀석들 지금 데리고 오느라 제가 이 이백 달러 넘게 주고 <laughs> 사가지고, 어, 관세가 부과가 됐어요. 그래도 여섯 대니까 저렴하게 산 거죠. 이렇게 저렴하게 필름 카메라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있으니까 제가 곧 올려드릴 다음 영상 꼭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요 카메라들은 찬찬히 테스트하고 나서 소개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